안녕하세요. 꿀딴지곰입니다. 오늘은 꿀딴지곰이 추천하는 슈퍼패미콤 게임으로 발매된 액션게임 베스트입니다. 16비트 콘솔 게임기인 슈퍼패미콤의 인기는 CD 매체를 사용하는 게임기가 등장하기 이전까지 국내에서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던 게임기였죠. 성공한 게임기인 만큼 정말 다양한 명작 게임들도 존재하는데 그 중에서도 잘 만든 액션 장르의 게임들만 모아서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워낙에 인기를 끌어서 유명해진 게임 타이틀도 존재하지만 대중들에게 상대적으로 잘 안 알려진 명작 게임들도 소개해볼까 합니다. 다만 예전에 제가 올린 슈퍼패미콤 판매 랭킹 영상에 등장했던 게임들은 가급적 제외하였으니 혹시나 이 영상에 없는 게임들은 그쪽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그 시절 16비트 닌텐도의 세계로 들어가 볼까요? 1994년도에 발매된 닌자 워리어스 어게인은 타이토에서 제작한 아케이드 원작의 후속작으로 발매되었지만 사실상 제작사는 나츠메입니다. 워낙에 패미콤 시절부터 게임 잘 만들기로 소문난 나츠메 특유의 미려한 그래픽과 경쾌한 게임성이 일품이죠. 타격감도 좋고 다양한 콤보 공격에 던지기 개념이 존재하며 게이지를 모아서 사용 가능한 전멸 필살기까지, 플레이어블 캐릭터는 총 3인으로 전작에도 등장했던 사이보그 닌자와 여자 닌자인 쿠노이치는 그대로 등장하며 전작에는 없었던 카마이타치라는 기계 닌자가 추가되었는데 빠른 속도와 발군의 성능을 갖춘 캐릭터라 시원시원한 타격을 좋아하는 스피드형 캐릭터를 원하는 유저들을 만족시켜줄 수 있습니다. 이렇듯 3명의 전혀 다른 개성을 갖춘 닌자 캐릭터들은 게임에 다양한 재미를 더해줍니다. 전작이 단순히 적들을 칼로 베면서 진행하는 스파르탄 X 같은 횡스크롤 액션이었다면 이번 작품은 벨트 스크롤이 아닌 평범한 횡스크롤이지만 오히려 적들을 타격하고 방어하고 베고 잡아던지고 하는 게임성만큼은 원작의 개념을 능가하고 있죠. 게다가 각 스테이지 끝에 등장하는 개성 강한 보스들은 각기 다른 패턴을 갖고 있어서 공략하는 맛이 쏠쏠합니다. 중장기병 발켄은 1992년도에 메사이어에서 제작한 슈퍼 패미콤용 mechanic run and gun 슈팅입니다. 사실상 메사이어에서 메가드라이브로 출시했던 중장기병 레이노스의 후속작격이고요. 메카닉 액션의 로망을 그대로 실현하고 있어서 당시 많은 로봇물을 좋아하는 유저들을 열광케 했었죠. 중간중간 등장하는 인물들의 대화씬에서 사용된 portrait shot을 보면 아시겠지만 일러스트레이터로 유명한 우루시하라 사토시가 직접 디자인했고요.
전체적인 그래픽과 퍼포먼스의 완성도가 정말 극강인지라 당시 첫 스테이지만 해보고도 감탄을 금하지 않을 수 없었죠. 솔직히 전작이었던 중장기병 레이노스도 전체적인 분위기와 그래픽은 좋았지만 게임성은 그다지 친절하지 않았거든요. 당시엔 메카닉의 크기라든가 디테일도 살짝 아쉬웠던지라 발켄의 등장은 이런 메카닉 액션물에 목말라 하고 있던 플레이어들을 만족시켰다고 봅니다. 특히 디테일하게 표현되는 로봇의 관절부 움직임이라든가 지상에서 미끄러지듯 슬라이딩으로 이동하는 부분이나 공중에서 부스터를 이용해서 활공 비행이 가능한 부분은 마치 건담을 게임으로 직접 즐기는 듯한 느낌을 그대로 경험하게 해주었습니다. 기본 공격은 80mm 발칸이지만 레이저 캐논이라든가 TOW 미사일 런처 등 다양한 무기도 존재하며 근접 시엔 주먹으로 타격도 가능하고 방패로 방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전략적으로 잘 활용해야 게임이 쉬워집니다. 뭐 전반적인 난이도는 레이노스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낮아진 편이라 그다지 어렵지 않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おっす、オラ悟空、一丁やってみっか。
1994년도에 슈퍼 패미콤으로 출시된 Bandai의 드래곤볼 초무투전은 인기 만화 드래곤볼을 소재로 제작한 최초의 대전격투 액션게임이었죠. 발매 전부터 워낙에 이슈가 된 데다가 발매 시 인기는 어마어마해서 게임소프트 가격이 부르는 게 값일 정도였으니까요. 심지어 국내에서는 오락실에 슈퍼 패미콤을 설치해서 시간제로 게임을 돌린 적도 있으니 이 게임에 대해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게임성 측면으로 보면 대전격투라고 하기엔 개념이 약간 부족했던 게 사실이죠. 등장 캐릭터의 전체적인 움직임이 상당히 어색했으며 방어 개념이라든가 상단 중단 개념도 모호하고 공중 타격과 대공기의 부재, 타격감도 상당히 떨어졌죠. 하지만 드래곤볼이라는 초인기 만화 콘텐츠의 힘은 당시 플레이어들을 현혹시키기 충분했다고 생각됩니다. 단지 내가 좋아하는 드래곤볼 캐릭터를 직접 조종할 수 있다는 점만 해도 즐거운 일이었죠. 특히 게임 내에 등장하는 각 캐릭터별 필살기 발동 연출은 마치 만화 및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 드라마틱하게 연출이 되며 심지어 서로 필살기를 동시에 쓰면서 대결하는 연출은 원작 만화의 팬들이라면 열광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겁니다. 초무투전 시리즈는 이후 3편까지 슈퍼 패미콤으로 발매되었습니다. 슈퍼 패미콤으로 발매된 별의 커비의 메인 시리즈는 총 두 가지로 별의 커비 디럭스와 별의 커비 3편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도 기존 패미콤과 게임보이로 인기를 끌었던 별의 커비 시리즈가 지금의 형태를 갖추게 된 계기는 바로 슈퍼 패미콤으로 발매된 별의 커비 슈퍼 디럭스입니다. 이 시리즈부터 약간은 평범한 플랫폼 게임이었던 Kirby가 지금처럼 특색 있는 모습으로 바뀌게 되었죠. 흡수된 캐릭터마다 command 입력에 따른 다양한 콤보 기술이 등장했으며 외형도 각 능력에 맞게 다양한 디자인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후 GBA와 NDS로 등장한 Kirby 시리즈는 전부 슈퍼 디럭스의 틀을 갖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며 중간에 등장하는 미니게임 시스템도 최신 시리즈까지 건재합니다. 별의 커비 3편의 경우 디럭스와는 다르게 예전 시스템으로 회귀하여 경쾌한 게임성은 다소 퇴보했는데요. 그걸 보완해주듯 파스텔로 직접 그린 듯한 동화적이고 따뜻한 그래픽과 탑승 가능한 동물 동료들이 늘어나 3편만의 감수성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드디어 나왔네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코나미 run and gun 슈팅의 마스터피스. 메가드라이브에 혼두라 하드코어가 존재한다면 슈퍼 패미콤에는 혼두라 스피리츠가 존재하죠. 혼두라 스피리츠는 1992년에 코나미에서 작정하고 만든 혼두라로 시리즈 중 최초의 슈퍼 패미콤판 오리지널 작품입니다. 그래픽적으로는 반투명 스프라이트를 이용한 폭파 효과라든가 스프라이트 회전 및 확대 축소 기능을 이용한 top view 스테이지 등 슈퍼 패미콤에 있는 특수 기능들을 많이 사용했고요. 슈퍼 패미콤 특유의 음색을 지닌 효과음 및 BGM 역시 마치 영화처럼 게임의 긴박함을 더해줍니다. 다만 top view로 진행되는 스테이지는 특이한 시도이긴 했으나 게임 흐름의 맥을 끊는 듯해서 개인적으로 그다지 재미가 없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스테이지의 밸런스는 너무 좋았습니다. 각 스테이지마다 존재하는 영화적인 연출들은 당시엔 너무나 신박하게 다가와서 게임하는 내내 가슴을 설레게 만들었죠. RPG도 아니고 액션 게임에서 이런 드라마틱한 감동을 느낄 줄이야. 특히 보스전 연출이 백미였는데 이 게임의 보스들은 다른 게임처럼 평범하게 등장해서 단순한 패턴으로 공격해오지 않죠. 임팩트 있게 나타나서 예를 들면 벽을 찍고 등장한다거나 하는 등 상상치도 못한 공격 패턴으로 플레이어를 괴롭혀서 즐거운 비명을 지르게 만드는 연출들이 재밌었습니다. 주인공 캐릭터의 액션들 역시 닌자 용검전처럼 벽에 매달린다거나 기존 액션 게임에서 가져온 여러가지 클리셰들을 적당히 버무려서 정말 지능적으로 재밌게 만들어놨습니다. 이후 당시 혼두라 스피릿츠 제작진들 중 일부 스태프들이 빠져나가서 트레저라는 전설의 게임 제작사에 참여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인지 트레저의 대표작인 건스타 히어로즈는 혼두라 스피릿의 냄새가 많이 납니다. 코나미에서 제작하고 패미콤에서도 인기를 끌었던 동명의 TV 애니메이션 타이니툰 어드벤처를 소재로 만든 타이니툰 게임 시리즈는 슈퍼 패미콤판에서도 더욱 강화된 그래픽과 게임성으로 돌아왔습니다. 특이한 점은 패미콤에서도 1편은 플랫폼 액션, 2편은 파티 버라이어티 느낌이었는데 슈퍼 패미콤으로 발매된 시리즈도 1편은 플랫폼 액션 게임으로 2편은 스포츠 버라이어티 느낌으로 만들어졌다는 점이죠. 1편인 타이니툰 어드벤처스는 주인공인 버스터 버니의 기본 공격 방식이 점프 후 dropkick이며 대시 기능이 있어서 빠르게 달릴 수 있는데 달리다가 슬라이딩도 가능하고 대시할 때는 벽을 타고 올라갈 수도 있는 등 스피디한 진행이 재밌습니다. 다만 기존 플랫폼 액션 게임처럼 적을 밟아서 공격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게임 내 기믹들도 다소 난이도가 있는 편이라 적응이 필요합니다. 그래픽의 경우는 원작에 충실한 귀여운 캐릭터 디자인과 슈퍼 패미콤 특유의 파스텔톤 색감이 감성을 한층 더 살려주죠. 2편격으로 출시된 타이니툰 우당탕탕 대운동회는 미니 스포츠 게임으로 진행되는 파티 게임으로 슈페에 몇 안되는 동시 4인용이 가능한 게임이죠. 친구들과 가족들 혹은 여자친구와 함께할 게임을 찾으시면 강력 추천입니다. 대신에 컨트롤러 4개 준비는 필수겠군요. 파이널 파이트는 캡콤에서 제작한 오락실용 벨트 스크롤 게임의 이식작으로 스트리트 파이터만큼 임팩트가 크진 않았지만 슈페로 발매될 때 그 기대는 엄청났었죠. 그러나 나온 결과물에 팬들은 크게 실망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일단 2인용이 재밌는 게임인데 동시 2인용이 안되게 만든 것이랑 아케이드판에 존재하는 플레이어블 캐릭터 중 가이를 삭제해버린 것이죠. 게다가 슈퍼 패미콤 하드웨어의 한계 때문에 동시에 등장할 수 있는 적들도 3명으로 한정. 이건 뭐 반쪽짜리 게임이었던 셈이죠. 이후 캡콤은 유저들의 불만을 잠재우고자 파이널 파이트 가이라는 버전을 다시 출시해줬는데 이번에는 주인공인 코디가 잘리고 가이만 나오는 버전이었습니다. 나중에 파이널 파이트 2라는 명칭으로 후속작이 나와서 신규 캐릭터도 등장하고 동시 2인용도 가능하게 해줬지만 전체적인 완성도나 내용이 1편에 비해 다소 밋밋한 것이 오리지널만 못하다는 평이죠. 3편격으로 나온 파이널 파이트 터프부터 원작의 재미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서 동시 2인용이 되는 것은 물론 4명의 플레이어블 캐릭터가 등장하고 대시가 생겨서 스피디한 진행이 가능하며 command형 공격 기술과 더불어 슈퍼 콤보 게이지를 모으면 각 캐릭터마다 다른 슈퍼 콤보 필살기를 사용할 수 있죠. 베어너클처럼 뒤에서 잡는 기능도 생겼으며 사용 가능한 다양한 무기들이 존재하는 등 슈퍼 패미콤에 몇 안되는 완성도 높은 벨트 스크롤 액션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슈퍼 패미콤 말기에 등장해서인지 의외로 판매량은 많지 않아서 지금은 중고 소프트 가격이 고가가 돼버린 대표적인 레어 게임입니다. TMNT 터틀즈 인 타임은 1992년도에 발매한 게임으로 코나미에서 발매한 동명의 오락실판 닌자 거북이 게임의 슈퍼 패미콤판 이식작입니다. 오락실 버전의 경우 그래픽적으로 훌륭하고 퍼포먼스도 나쁘지 않으나 타격할 때 어딘가 허공을 때리는 듯한 거지같은 타격감 때문에 불만이 많았었죠. 그런데 슈퍼 패미콤 이식작은 하드웨어의 한계상 일부 동작 프레임이 삭제되고 동시 등장하는 적들의 숫자는 최대 4명으로 제한된 반면 원작의 타격감을 보완해서 애니메이션 동작에 경직을 넣고 바닥에 내려칠 때 배경에 shaking을 넣는 등의 연출로 상당히 찰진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적들을 맺힐 때나 때릴 때마다 느껴지는 효과음 역시 이러한 타격감을 보완해주고 있죠. 게다가 원작에 없던 일부 스테이지 추가와 더불어 일부 기술들이 사용하기 쉽게 변경되었고 게임의 전체적인 난이도 역시 대폭 하락돼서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 되었죠. 동시 2인용도 가능한 슈퍼 패미콤에 몇 안되는 벨트 스크롤 게임이라는 점도 본 작품의 가치를 높여줍니다. 덕분에 갈수록 중고 소프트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기존 더블 드래곤이 오락실 원작을 기반으로 여러 가정용 콘솔 및 PC 등으로 이식되면서 연명해오다가 제대로 된 후속작이 안 나와서 망해갈 무렵 그 대를 이어보겠다고 등장한 정식 계승자가 있었으니 바로 슈퍼 패미콤으로 등장한 리턴 오브 더블 드래곤입니다. 제작은 원작사인 테크노스 재팬에서 직접 제작해서 기존의 게임성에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시스템을 넣었죠. 적의 공격을 방어하거나 반격하는 시스템 등과 더불어 전에는 없었던 spinning back knuckle이라든가 벽 반동차기 등의 기술이 추가되었으며 공격 모션도 예전처럼 주먹으로 치는 게 아니라 손바닥으로 때리는 듯 미묘하게 바뀌어서 그 멋을 더해줍니다. 적을 붙잡고 때리는 기술들도 어딘지 허세 넘치는 멋이 가득하죠. 더블 드래곤 특유의 공중 선풍각은 여전한데 사실 스파보다 먼저 선풍각이라는 기술을 게임에 시도한 게임이 더블 드래곤이었죠. 그 시전거리가 상당히 멀어진 것은 오히려 스파2의 영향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아쉬운 것은 게임성은 재밌는데 슈퍼 패미콤의 하드웨어적 특징 때문인지 전체적인 게임의 속도와 퍼포먼스가 느려서 시원시원하고 스피디한 게임 진행은 힘든 편이죠. 하지만 이후 이 게임에서 시도한 여러가지 새로운 시스템들이 그대로 도입돼서 완벽한 더블 드래곤 완전판이 등장하였으니 그것이 바로 GBA로 등장한 더블 드래곤 어드밴스입니다. 워낙에 우주 명작이라고 칭송받는 게임인지라 이쪽은 다음에 게임보이 게임 특집에서 제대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1994년도에 나츠메에서 제작한 서부극 테마의 액션 gun shooting 게임 와일드 건스는 아케이드로 주로 출시되었던 카발류 게임의 아이디어를 슈퍼 패미콤에 고스란히 옮겨놓은 게임이죠. 카발에서 시작해서 블러디 브로스라든가 네오지오로 출시된 남 1975 등으로 발전한 이런 류의 슈팅 게임들은 gun shooting인 듯 하면서도 총을 쏘는 본체인 캐릭터를 같이 조종해야 해서 은근히 난이도가 있는 장르입니다. 나츠메가 얼마나 이런 장르의 특징과 게임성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는 와일드건스를 해보시면 알 수 있는데, 게임의 기본 아이디어는 카발류에서 그대로 차용해왔지만 2단 점프와 무적 롤링 회피 등의 기술을 이용해서 보다 자유로운 이동과 회피가 가능하고요. 샷 버튼을 누르고 있는 동안에는 총알이 연사되지만 연타하게 되면 올가미를 던져서 적을 순간적으로 멈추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술들을 제대로만 활용하면 본 게임의 전반적인 난이도를 낮출 수 있는데 그냥 아 몰라 하는 심정으로 플레이를 해도 아케이드 게임을 하는 듯한 운영이 가능하죠. 전체적인 분위기는 웨스턴 플러스 스팀펑크의 느낌인데 나츠메 특유의 화사함이 살아있는 그래픽 덕분에 플레이하는 내내 눈이 즐겁죠. 슈퍼 패미콤 말기에 나와서 게임 발매량이 지극히 적었던지라 현재는 매물을 구할 수가 없어서 초고가가 돼버린 대표적인 레어 타이틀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최근에 플레이스테이션 4로 리메이크작인 와일드건스 리로디드가 출시되어서 한번 즐겨보고 싶은 플레이어들에게 기회가 생겼죠. 이쪽은 화면도 더 넓고 동시 4인용도 가능합니다.
1부는 여기까지입니다. 당연하게도 슈퍼패미콤 액션게임 2부도 준비 중입니다. RPG나 다른 장르는 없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다소 시간이 걸리는 게임들은 나중에 따로 다룰 예정이니 양해 바랍니다. 아무튼 슈퍼 패미콤으로 등장한 다양한 액션과 슈팅 게임들이 2부에서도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 많은 기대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꿀딴지 곰이었습니다.